누가 집 가래? 누가 집 가래? 누가? 누가 가래? 허락 받고 집 가! 집 가지 마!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이 호 진이에요. <laughs> 브라이어 집중탐구 연구소에 온 거를 다들 환영합니다. 자, 일단은 패시브 진홍빛 저주. 근데 역시나 좀 신챔프답게 설명이 매우 길어요. 그만큼 옵션이 좀 많다는 거거든요. 자, 브라이어의 평타와 스킬은 출혈을 일으키는데 오 초간 유지가 되고 최대 구 스택까지 적용이 된다는 것 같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브라이어가 워윅처럼 잃은 체력이 많을수록 그 체력 회복량이 증가하고요. 하지만 브라이어는 기본 체력 재생이 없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스킬을 사용하면은 현재 체력의 육 퍼센트를 소모한다. 약간 되게 리그 오브 레전드의 여러가지 챔피언들이 좀 지금 겹쳐 있는데, 다리우스의 출혈 스택, 흡혈량이 늘어나는 거는 또 워윅의 패시브랑 비슷하고, 스킬을 쓸 때 체력을 소모하고 체력이 떨어질 때마다 체력 회복량이 증가하는 거는 자크의 패시브와 좀 흡사하죠. 그래서 이제 패시브가 다리우스 더하기 워윅 더하기 자크. 깔끔하죠? 그 다음 스킬 Q, 짜릿한 돌격. 브라이어가 대상에게 도약해 물리 피해를 입히고 기절을 시키면서 그와 동시에 반각이 있네요. 타겟팅 스킬일 것 같거든요. 오, 야, 굉장히 사용하기가 쉬운데 영 점 팔오 초 기절에다가 방관까지 있다. 다만 좀 아쉬운 거는 스턴 시간이 좀 짧네. 근데 이제 여기서 좀 중요한 게 이걸 찍었을 때 기절 시간이 늘어나는지 안 늘어나는지가 좀 중요하거든요. 아, 기절 시간이 늘어나질 않네요. 하지만 찍으면 찍을수록 방어력 감소가 이십육 퍼센트까지. 자, 그러면 두 번째 스킬 핏빛 광분 식욕 폭발. 어, 리신의 방어처럼 두 번 사용할 수 있는 스킬 같은데, 브라이어가 도약해서 광분 상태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오 초간 가장 가까운 적에게 도발됩니다. 챔피언 우선. 광분 상태에서는 공속과 이속이 매우 많이 증가하고 기본 공격으로 대상 주변 적에게 물리피... 어? 이건 약간 티아멧 같은 효과도 들어있네요. 그죠? 다음 기본 공격이 강화되고, 강화된 기본 공격은 퍼뎀에 해당하는 물리 피해를 입히고 피해량의 삼십오 퍼센트만큼 체력을 회복한다. 어... 어? 아니, 이게 재밌는 게 도발됩니다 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워윅이 궁을 썼을 때 내가 행동 불가가 되는 것처럼 제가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도발이 돼서 적을 도발시키는 게 아니고 내가 도발이 되는 거야. <laughs> 조금 신기하네. 이런 식으로 그 와중에 한 번 더 누르면 강화된 평타를 때리고요. 음, 어, 다 되네. 이게 그냥 이동만 안 될 뿐이지 스킬도 쓸 수 있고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W를 제일 마지막에 써야 된다고 하는데 맞죠? 왜냐면은 이제 잃은 체력에 해당하는 강화 공격을 입히기 때문에 적을 존나 패다가 강화 W는 마지막에 쓰면은 굉장히 그레이트. 자, 그럼 이제 이 스킬 오싹한 비명. 브라이어가 핏빛 광분 상태에서 벗어나 힘을 모읍니다. 일 초 동안 체력을 회복하고 입는 피해가 감소합니다. 어? 이거 약간 마이의 명상 같은 느낌이 좀 나네요. 그리고 이제 발사도 있는데, 아,
이제 일 초 동안 충전을 하다가 발사를 해서 충전 시간에 비례한 마법 피해를 입히고 적을 둔화시키고 끝까지 충전했을 경우에는 적을 뒤로 밀어내고 벽에 부딪히는 적에게는 추가 피해가 있고 기절까지 시키는.
벽으로 밀면? 어, 근데 이게 은근히 벽에 미는 게 어려울 줄 알았는데 굉장히 좀 먼 거리를 밀어내네요. 약간 키아나의 궁극기처럼 상대방을 좀 굉장히 좀 먼 거리를 늘어, 밀어내고. 근데 이게 좀 재밌는 게 광분 상태에서 벗어난다는 스킬 옵션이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 예를 들면은 우리가 광분 상태일 때 이걸 쓰면, 아, 그렇죠. 적에게 강제로 도발되는 W 스킬, 광분 상태일 때 요거를 활동, 활용을 하면은 거기에서 벗어나서 약간 연계기처럼 사용할 수가 있다. 갱킹을 가서 물고 벽 반대로 광분을 써서 깨물기까지 하고 벽으로. 어, 이거 유용하겠는데? 실전에서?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이플이 되냐. 근데 요런 channeling 스킬은 제가 알기로 이플이 안 되거든요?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되나? <laughs> 아니 잠깐만. 아, 이거 안 돼, 안 돼, 안 되는 것 같아. 풀 써서 몸이 상대한테 닿으면 밀리긴 해? 이렇게 해서 안 되는데? 아니, 안, 안 되는데? 뭐 내가 잘 못하는 걸 수도 있으니까. 그럼 마지막 스킬 궁극기까지만 좀 알아볼까요? 불가항력적 죽음. 혈석이 첫 번째로 적중한 챔피언을 먹잇감으로 지정하고 날아갑니다. 주변의 모든 적에게 피해를 입히고. 근데 이거 좀 재밌는 게 먹잇감을 제외한 적만 공포에 빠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맞춘 녀석은 공포에 걸리진 않습니다. 그리고 광분 상태에 들어가 죽을 때까지 먹잇감을 쫓습니다. 지속시간 동안 물방마방이 증가하고 생명력 흡수, 이동력 증가를 얻는다. 아니 이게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쫓는다는 게 좀 궁금한데 이게, 야, 이거 그냥 딱딱 전맵이네. 미드에서 쓰면은 모든 맵이 범위 안이네요. 그럼 예를 들면은 이제 여기서 top갱도 가능하다는 건데, 이런 식으로 혈석을 발사해서 제가 안 눌러도 알아서 날아갑니다. 알아서 눌러가고 광문 상태에 돌입했기 때문에 광란의 유지시간이 무한이다. 그러니까 이 친구가 만약에 도망을 가면은 짜릿한 돌격으로 따라가고 점멸로 따라가고 요런 게 된다는 점. 근데 좀 궁금한 거는 여기서 광분을 한 번 더 쓸 수가 있는지가 좀 궁금한데, 아니 근데 여러분 이게 진짜 재밌는 게 이 광란 상태에 돌입했을 때는 우리가 광분을 추가적으로 써도 궁극기에 무한 광분이 안 풀립니다. 그러면은 얘를 확실하게 죽이기 위해서는 광분을 한 번 더 쓰는 것도 방법이죠, 여러분들. 왜냐면은 광분이 이동기임에 더하기 강화 평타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오싹한 비명을 제외한 모든 스킬은 다 사용을 해야 얘를 좀 더 빨리 죽일 수 있다. 무슨 말인지 아나요, 님들? 근데 여러분 이게 진짜 정글러한테 개 완소 스킬인 게, 보통 라이너들이 집을 갈 때 뭐 이런 데서 가거나 뭐 원딜이 이런 데서 집 가거나 이런 데서 집 가면은 이제 그냥 어? 뒤지는 거예요. 그냥 집 가면은 바로 브라이어 날아가신다. 딱 날아가가지고 광분 광분 이런 식으로. 재밌네. <clears throat> 어 그래서 저도 약간 생각이 든 게 유체화를 드는 것도 좀 괜찮을 것 같거든요. 이게 왜냐면은 유체화를 쓰면은 더 빠른 속도로 적을 따라가니까 이거 유체화도 좀 괜찮겠는데? 브라이어 온! 그 다음에 이게 룬이 좀 선택인데 제가 볼 때는 좀 돌진류 스킬도 많아서 돌발일격 이런 것도 괜찮아 보이거든요. 돌발일격을 들거나 아니면 역시 정글은 제일 무난한 거는 이거죠. 에, 이게 제일 무난하지. 자, 여러분 우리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새로 나온 신챔프 따끈따끈한 브라이어 정글 실전편 한번 try를 해보도록 할게요. 유하 감정 표현 같은 것 좀 봐야겠는데? 어 이거 진짜 리얼 광기네 이거. 제대로 피해 굶주렸어. 어 잠깐만. 어, 어, 야 이거, 야 이런 체력 데미지 이거 도라이네 이거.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이런 체력 비례라 강타 쓰고 한번 써본 건데, 야 이거 이런 체력 비례 스킬 데미지가 맛있네. 이래서 최대한 마지막에 쓰는 걸로. 그리고 이제 피피 광분을 선말을 해야 되는 가장 큰 이유가 역시나 피피 광분을 사용했을 때는 범위 딜이니까 그렇겠죠. 그 다음에 이제 오싹한 비명을 풀 차지하면 또 체력이 차기 때문에 그것도 좀 활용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잠시만요. 야 이거 뭐야? 아 잠깐만. 아니 이게 원래 안 보이는 건데, 야 이거 피피 광분이 적을 찾아주는 옵션도 있네. 이거 방금 피피 광분이 이게 챔피언 위주로 도발이 되기 때문에 약간 <laughs> 강제로 적을 찾아버린 좀 그런 효과가 있었습니다. 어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야 이거 약간 카운터인데 이거? 알아서 숨어있는 적을 찾아주는. 야 이거 괜찮다 이거. 어? 어 이거 괜찮네.
좋아요. 다이브 능력은 어떤지 확인 좀 해볼까요? 다이브 할 때는 그냥 기다렸다가 E 먼저. 아, 죄송합니다. 점멸 있는 줄 알았어요. 어! 괜찮아, 괜찮아. 느낌 알겠어. 점프해서 끊어주고 방화 깨물기 하고 한번 밀어주고. 어! <laughs> 좋은데? 아야, 근데 이거 스킬 구성 괜찮은데? 아니 이거 막 그렇게 구진 느낌 안 드는데요? 난 좋은 것 같은데? 아니 스킬 세트이 나는 아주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러고 이제 예를 들면 상대가 약간 타워를 친 압박을 취한다. 그럼 언제든지 불가항력 죽음을 맞출 준비를 해보고 일부러 한번 빨리 가서 스킬 다 써서 때려주다가 마지막에 깨물기. 미드 교전 하자는데? 한번 해볼까? 아, 야 이거 괜찮은데? 타워 치는 애 맞추기도 좀 용이하고. <laughs> 아, 잠깐 풀어야 돼! 아! 그럴 수 있어요, 충분히. 또 bottom에 싸움 났으면은 불가항력 죽음. 야 잠깐만, 내 원하는 상대를 내가 바꿀 수가 없어 씨. 아니 이거 불가항력 죽음 내가 원하는 상대에 못 물어? 아, 아 내가 불가항력 죽음을 도구한테 맞춰놔서 광분이 걔만 때리는 거구나. 아 이게 씨. 그리고 이제 또 bottom에서 교전 일어났다. 교전 일어났냐? 합류한다! 으에! 이런 것도 이제 넘을 때 그냥 벽 넘어서 사실 먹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고. <laughs> 이게 존나 웃음베림. 그러니까 이거 내가 볼 때 샤코를 못해, 브라이어 상대로. 이게 숨은 게 다 보여요 이게. 아니 이게, 이게 의도한 건 아닌데, 야 이거 아니 숨어도 다 보여. 이거 어떡하면 좋니? 이거를
정직한데 사기꾼들이 전쟁을 일으켜.
<laughs> 야 이거 야 이거 원딜러들 나중에는 감당 안 되겠는데? 어, 박스도 밀어지네.
아, 씨발 광란이 안 풀려! 아, 야, 이거 못 잡는 광란이었는데. 일로 와! 이건 진짜 사람 잡는 광란이다, 이 새끼야. <laughs> 아니 아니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야, 샤코뿐만이 아니고 뭐 예를 들면 부시에 저기 숨어있어 여러분들. 그러면은 그냥 광란 일단 써. 체크용으로. 이거 봐, 따라가. 그러면은 또 위험할 것 같으면 비명으로 풀어. 요런 활용도 가능하겠습니다. 그렇지, 이블린 같은 애들 상대로는 더 좋을 수 있겠죠. 이번에 타워 치는 갱플을 불가항력 죽음을 맞춰볼 생각을 좀 해보자. 오케이. <laughs> 이거죠. <laughs> 이런 식으로 불가항력 죽음을. 누가 집가래? 누가 집가래? 누가? 누가 가래? 허락 받고 집가! 집 가지 마! 조금만 더 벌고 싶으면, 조금 더 벌면은 템이 나와가지고 더, 더 벌 뜨고 싶을 때는 돈 벌면 되지! 돈 벌면 되지! 나이스! <laughs> 고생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 판은 근데 팀원분들이 너무 잘해서 한 번만 더 try 해보죠. 그리고 지금 이게 다른 데서 많이들 브라이어를 좀 보고 오셔서 좀 구지다라는 평이 많은데, 일단 저는 일단 구진 걸 떠나서 너무 재밌고 이게 막 엄청나게 구지냐까지는 아닌 것 같아. 이게 좀 사람 하기에 나, 따라 좀 괜찮을 수 있지 않을까. 본캐에서도 할만한가요 하는데, 아 근데 여러분 저는 뭐 요즘에 본캐에서 이거보다 더 쓰레기도 많이 해가지고 사실 막 그렇게 막 불편하거나 그러진 않긴 해. 이거 빼야 돼. 좆됐다! 못 풀어 광란 씨발! 아니 아니 광란을 씨. 아 근데 징크스 이 킬은 좀 빡센데. 잘해보게, 잘해보죠. 그리고 이제 첫 버프 때는 스마 먼저 쓰는 거 괜찮은 것 같아. 아, 아 이거 하, 너무 많이 때려줘서 내가 W를 못 썼다. 이게 스마까지 쓰고 이제 식욕 폭발을 쓰면은 이게 딜이 굉장하게 많이 박혀서 방금 내가 식욕 폭발 눌렀으면 이 징크스가 먹었음. 아니, 오히려 좋아. 첫 번째 판은 너무 잘 풀린 브라이였었거든요. 이번 판처럼 약간 꼬이고 시작하는 것도 그냥 괜찮아 보여. 그리고 첫 번째 판에는 두 번째에 Q를 찍었는데 E가 훨씬 좋네요. 이게 딜이 미쳤음. 일 렙 기준으로 범위도 좋고요. 좋아. 약간 삐걱대고 시작하는 거 좋다.
어, 그러, 그렇게까지? 아, 저기까지 범위가 안 돼. 됐다, 됐다. 다시 됐다. <laughs>
유튜브만 보다가 처음 왔는데 원래 트롤 방송인가요?
좋습니다. 이게 미쳤나? 나 광란이야 이 새끼야 그냥. 어? 아, 방금 좋았죠 센스. 이거는 다시 정글 돌아주고. 그러니까 이게 내가 볼 때 교전력도 굉장히 세고 나는 좋은 챔프인 것 같음. 그리고 이제 요런 상황에서 솔랭할 때 여러분들 사실 이제 어우 깜짝이야. 좋습니다. 아 아니 아 이거 아 이거 안 풀려가지고 아 비명 없으니까 이거 짜증나네. 야 근데 이거 진짜 생각보다 더 괜찮은데? 아니 이거 이거 광란 푸는 법만 연습하면은 이게 솔랭에서 근데 안 좋을 수가 없음. 이게 말이 돼? 이거 그러니까 이 대이 교전력도 그냥 거의 지구 최강이고 이거 내가 볼 때 이거 괜찮은데? 좋습니다. 이러면은 발분까지 나오네요. 발분까지 나오면은 최대한 궁극기 활용해서 봇갱을 좀 성공시킬 생각을 좀 해보자. 갈만하네요, 그죠? 야 이거 봐봐. 이게 광란이 점멸도 잘 쫓아가고 이거 괜찮다니까 여러분들 진짜로? 내가 볼 때 진짜 캐릭터 국밥임. 이 새끼 국밥이야 국밥. 야! 국밥 내와. 아 진짜 못 풀어. 광란이 없어. 좆됐다 이거. 야 버텨냈어 버텨냈어. 피해복으로 버텨냈어. 하지만 내 역할은 여기까지야. 아니 근데 이게 아 진짜 여러분 이거는 조심해야 될 것 같아. 비명이 없을 때 광란 상태에 돌입하는 거는 정말 조금 하이 리스크. 이게 풀 방도가 없어서 광란 타임이 오는데 이러면 광란! 옆에 있는 사람 공포거든요. 그렇지. 이쿨 중용해서 선혈 가는 건 좀 별론가 하는데 어 근데 저는 선혈보다는 이 캐릭터 컨셉이 약간 한 명 쫓아서 죽이는 거라 발분이 좀 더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을 하긴 했습니다. 근데 뭐 아이템에 여러분 정답이 어디 있겠습니까 사실.
어! 아니, 아, 네, 아직도 좀 어렵네. 아니 이게 아니 이게 광란이 서포터를 물면은 원딜한테 옮겨갈 수 있는 게 좀, 아니 이게 좀 약점인 것 같은데. 이게 좀 오공한테 쓰면 분신만 존나 친다고. <laughs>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약간 조금 어려움이 있을 것 같다, 챔피언 활용에. 잠깐만, 이 새끼 뭐야? 정신 못 차리네. 내 성격 까먹었나 보네. 너 불가항력 죽음 어떡하려고 그런 플레이를 하는 거야? 타워 치지 마라. 너 뭔데? 떠볼래? 일 대일? 벽은 나도 넘어 이 새끼야. 너만 넘어? 나도 넘어 이 새끼야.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너? 뭐야? 씨발 타겟 바뀜! 타겟 바뀌었어 씨. 아, 개 쌍놈 새끼들. 그리고 얘가 아마 타워가 개피라 치고 싶을 거야, 그지? 이거를 또 불가항력 죽음 한번 써보고요. 불가항력 죽음 쓰고. 그렇지. 야, 이 좋다. 야, 확실히 적이 타워 때릴 때 많이 노릴 수 있을 것 같아. 쟤는 벽 넘으니까 그냥 얘를 노리죠. 솔직히 아까부터 마음에 안 들었는데. 어, 야, 벽 스턴 들어갔다. 일 점 오 초 스턴. 좋아요. 얘는 한타 때 뭐 하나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약간 튼튼하게 간 다음에 불가항력 죽음 궁극기로 이니시를 열어버리는 게 나는 제일 맛있어 보이긴 해. 이것도 사실 근데 우리가 이게 쫄 필요가 있나? 쉔 살아나는데? 불가항력 죽음을 한번 써보죠. 까비. 얘라도 일단 잡아주고. 이것도 그냥 계속 가보자요. 계속 가보죠. 아, 이거 벽 넘어가 버리네. 근데 뭐 레드 먹으러 갔을 확률이 높으니까 여기서 벽 넘어서 추노 한번. 불가항력 광란 써주고. 가자 가자. 광란 키고 이런 식으로 운영해주고요. 또 광란 켜주고.
좋다. 어, 좋아. 야, 워윅의 엄청난 상위 호환 같은 느낌. 요것도 이제 타워 치는 것도 이제 불가항력 죽음 쓰면 되죠. 사거리가 거의 무한이기 때문에 불가항력 죽음으로 이 새끼 내 생각에 까먹었나 보네. 한번 걸어주고 날아가서 스턴 걸어주고 란두인 써주고 깨물기. 그렇지. 야, 근데 괜찮은데? 약간 옛날 렉사이 같은 운영도 좀 느낌 있고. 잡아주고요. 근데 궁극기 무한이니까 그냥 불가항력 죽음 쏘고 맞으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죠? 이거 공포범위라 이기거든요, 한타? 광범위 공포라. 비명 질러서 허댐 해주고. 그렇지. 야, 이거 진짜 브라이어의 완벽한 캐리 판이네. 그지? 약간 이런 식으로 캐리할 듯? 캐릭터가? 상대가 바론 먹어도 전맵 이동기로 이동해주고 쫓아가지고 나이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브라이어를 운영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보세 갔는데 상대가 바론 가도 따라갈 수 있어. 근데 심지어 이게 상대 진영을 폭파시킬 수가 있는 게, 제가 도착하면은 갈리오 궁 범위만한 범위에 공포가 걸리거든요? 일 점 오 초. 그러니까 사실 내가 볼 때 지금 밸런스가 굉장히 좀 오피다. 그러니까 저는 좀 좋아 보입니다, 여러분. 야, 딜량 일 등! 좋았다. 음. 두루차차차 디니니니니나나나나나나. 자, 이러면 여러분들 오늘 저의 또 브라이어 신챔프 테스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까 설명부터 한 두 시간, 세 시간가량 진행을 했는데 이 정도면 어떤 식으로 운영하고 어떤 value의 챔피언인지 우리가 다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죠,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많은 분들이 룬이나 아이템에 관해서 좀 질문이 많으신데, 근데 여러분들 오늘 나온 챔피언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만들어 가는 거예요. 질문할 필요가 없어. 근데 나라면은 오늘 보여드린 것처럼 발분 정복자를 갈 것 같아. 그러니까 너무 잘 어울려. 발분 정복자랑 너무 잘 어울려서, 그러니까 저는 발분 정복자를 갈 것 같은데, 다만 이제 아이템은 여러분들이 진짜 아무거나 가도 될 만한 캐릭이야, 여러분들. 선혈, 모랑, 트포, 발분, 그냥 전형적인 bruiser기 때문에 뭐 지 원하는 거 다 가도 되지 않겠습니까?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우리 같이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시청자분들. 유바.